아, 음, 뭐 재밌는 거 없을까? 아, 하이라이트TV 주간 예고?
제가 시킨 대로 이상 없이 처리해주세요.
가은은 정우가 보낸 계약서를 찢어버리고
우리 스타 패션?
영은은 서진에게 결별을 선언한다.
뭐 하는 겁니까 지금?
나 맹서진 당신 접을 거니까 앞으로 나 봐도 아는 척 하지 마 너.
용갑은 정우와 미란의 비리 증거를 가은에게 귀뜸해준다.
어, 가은 씨.
한편 호걸은 집으로 가은과 지범을 초대하게 되는데
집에 와서 점심 같이 하자.
분홍 립스틱.
보리야.
보리는 도씨가 낸 사고 때문에 기억을 잃은 사실을 기억해내고 도씨에게 옥수와 희봉이 사고를 냈다고 한 거짓말을 절대 용서할 수 없다고 말한다.
어메가 이십 년 전 사고를 큰엄마 큰아빠 탓이라고 거짓말한 건 용서가 안 되는구만.
남은 세월 위해서
한편 옥수와 인원은 이십 년 전 가리지 못한 침선장 경합을 다시 치르겠다고 다짐하는데.
좋아. 해. 하자고.
왔다 장보리.
사사건건 걸리적거리던 계집을 이제야 눈앞에서 치워버리게 됐구나. 그 계집의 숨통을 끊어줘라.
장희재는 명성대비 시해를 사주한 혐의가 밝혀질까봐 동이를 아예 없애려 하고 오태석을 비롯한 남인들은 인현왕후의 폐위를 주장하고 나선다.
왕실에 이러한 파란을 일으킨 중전민 씨는 마땅히 폐위되어야 할 것이옵니다.
한편 동이와 서용기는 인현왕후의 무고를 증명할 증엄에 다가서고 동이는 제 발로 장희재를 찾아가 무언가를 제안하는데 동이.
일일 드라마는 하이라이트TV.